자, 이차 함수. 여기는 포인트가 다릅니다. 우리가 이제 바라보는 포인트가 크게 두 가지야, 두 가지. 이차 함수하고 어떤 다른 직선과의 위치관계. 위치관계는 대, 대체적으로 뭘 말하는 거야?
좌표.
교점의 관계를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에 초, 초점을 맞춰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중삼 때 배웠는데 여러분은 교과서에 없습니다. 뭐냐면은 최대 최소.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근데 또 바뀌어가지고 어, 어느 일 학년들이야. 지금 육 학년들의 중학교 갈 때는 또 들어갑니다. 중삼 때 이 차 최대 최소. 여러분은 교과서에는 최대 최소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참고 알아두시고. 자, 기본부터 한번 하자. 이차 함수 기본. 거기 첫 페이지 봐라. 뭐 있냐? 기본을 알아야 할 거냐? 이차 함수. 기본형이 뭐야? 기본형.
Y는 에이엑스 제곱.
몇 페이지야? 그 페이지 써놔야지. 백삼십. 자, 이차 함수는 기본형 y는 뭐야?
Y는 에이엑스.
에이엑스 제곱.
이차항 나오죠, 그죠?
네.
자, 이 기본형의 그래프는 항상 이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꼭지점 좌표.
제일 중요한 것은
두 번째가 축의 방정식. 그래서 꼭지점 좌표는 뭡니까?
꼭지점 좌표는
영 콤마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지? 영 콤마 영 상수항 빵이니까 영 콤마 영.
아니요.
축의 방식은 항상 뭐야? 이차함수 축의 방식은 꼭점에 꼭점을 지나고 y 뭐야?
X는
y축의 평행직선이니까 x는 꼭점의 x좌표.
X
기억나요?
네.
이게 기본입니다. 두 번째가 뭐야? 표준형 y는 a의 x 마이너스 완전제곱꼴로 고친 거. 이렇게 됐을 때 꼭지점 좌표는 뭐? 요거 완전 영 되는 x값이 p잖아.
네.
그게 꼭지점 x좌표. 그때의 상수항의 값. 그래서 꼭지점 p, q 맞죠? 축의 방식은 항상 뭐? x는 y가 다잉.
네.
여러분 중학교 삼 학년 시험 보면 y 해가 나옵니다. 틀린 거야.
X는 P.
x는 p 이렇게.
X는 B.
여기 추가로 하나 더 하고 싶어. 예를 들어서 이놈의 x절편, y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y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X가 영일 때 Y의 값.
Y
그래서 얼마야?
영을 대입하면
Q, Q.
y절편 x 영 집어넣으면 에이피 제곱 플러스 q 맞아 안 맞아? 이거 외우라는 게 아니고 뭐야? 방법을 알아두라면 이거 완제곱으로 될 때요. y절편은 x에 영을 집어넣어서 그거 계산한 값이 y절편이다.
어, 아.
그럼 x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Y에 영을 넣어요.
그렇죠. x절편 구하세요. 그러면 없을 수도 있습니다. y 영일 때 뭐야? 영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p의 제곱 q equal 영. 요 방정식의 실근 맞죠? 여러분 허수도 배웠으니까 실근 x가 바로 뭐야? x 절편이 되겠습니다.
절편.
그럼 세 번째가 뭐야? 일반형 맞아.
네.
어, 전개한 거 이차항 이렇게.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 일반형, 얘는 기본형 basic style, standard, 표준형, 일반형 제너럴 타입.
제너럴.
자, 이거 꼭지점 X좌표 외우라 했어, 안 했어?
됐습니다.
꼭지점 X, Y좌표를 외울 필요 없다 그랬잖아. X를 구해서 집어넣으면 Y 구할 수 있으니까. 맞아. 뭐야, 다 같이? 너는 알 것 같은데.
이거 무슨 사에이분의
꼭지점 X좌표. 근의 공식 앞부분 뭐야? 근의 공식.
근의.
이에이분의 사에이씨.
근의 공식 이 차 방정식. 요 이 차 방정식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지.
사에이씨. 아.
그래서 앞부분이 뭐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다. 요거 알아두라고.
하다가
왜냐면은 이게 축의 방식이니까. 꼭지점 X좌표는 뭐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알겠습니까? 그리고 축의 방식은 X는 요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 정도 알아야 됩니다.
네.
여기 쉽잖아. 근의 공식이 앞부분이잖아.
이거 이거랑 나오네.
여러분이 어, 우리가 이 참수를 갖다 속성으로 끝냈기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잘 들어주세요.
네.
끝입니다. 됐습니까? 그때 여기서 뭐예요? 이 상수항은 뭔 의미야?
상수항은
Y 절편. 그러니까 일반형에서 상수항은 항상 Y,
아. Y절편.
Y, Y죠.
표준형에서 요 뭐야 상수항은 꼭지점의 Y 좌표 구분해야 됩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 배웠어? 일반형에서는 A하고 B하고 C의 부호에 따라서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되는지 배웠잖아.
달라져. 네.
이 A는 뭐야? 뭘 결정해? 양수 음수일 때. 양수면은 그래프 개형이 뭐야? 아래로 올라.
볼록.
음수면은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요걸 결정합니다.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C는 방금 했잖아. 뭐? Y 절편.
절편.
즉 Y축과 만나는 점에 Y좌표를 표시하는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 바로 B다. 잊어먹으면 안 돼요. 자, 이런 거는 고등학교 거의 안 냅니다. 잘. 기본이기 때문에.
기본.
그냥 넘어갑니다. 중학교 다 배웠다고 넘어갑니다. 근데 가끔 시험에 나오는 경우는 있어요. 자, B는 뭐라 그랬지? 뭘 결정한다?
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니지, A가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
B는 축의 위치를 결정한다. 기억 안 납니까?
어.
Y축을 기준으로 했어. 뭐야? 축이 왼쪽에 있을 때, 축이 오른쪽에 있을 때. 그래서 같다 공식 기억 안 나?
같다 공식.
네, 기억나요.
같다는 뭐야? 이차항 계수 A하고 일차항 계수 B의 부호가 또 같으면 축이 어디 있다?
같다.
어,
Y축의 왼쪽에 있고,
다르다.
A하고 B의 부호가 다르면 오른쪽에 있고. 이게, 이게 공식이잖아, 이게. 왜? 축이 이거잖아. 맞아, 맞아.
네.
얘가 음수면 여기 있잖아. 맞아, 맞아. 양수면 여기 있고.
네.
얘가 같으면은, 요 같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같으면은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인 거예요. 마이너스. 맞아, 맞아.
네.
그래서 같을 때는 이 전체가 마이너스, X는 음수니까 요거고. 맞아, 맞아.
네.
다르면은 A분의 B는 음수인데 마이너스니까 양수고, 여기 양수니까 여기. 기억납니까?
네.
납니다. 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만약에 한 개 해볼까?
납니다. 납니다.
여러분 여기 조심해야 될 게 뭐야? 뭐 이건 중학교 수준이지만 한 개만 해봐, 설명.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치자 만약에. 그때 에이비씨의 부호를 알아두세요.
A, B, C, F.
그럼 조심해야 돼. 여기서 우리가 A, B, C라고 하는 경우가 어떤 의미? A는 뭐야? 이 창의 계수를 의미하는 거야. 맞아, 맞아.
네.
B는 일 창의 계수, C는 상수항. 근데 여기는 이 창 계수는 A인데 일 창 계수가 B가 아니고 뭐로 돼 있어?
마이너스 B.
조심해야 됩니다. 상수항이 또 뭐로 돼 있어? C가 아니고 뭐로 돼 있어? 마이너스 C가 돼 있어.
마이너스 C.
그러면은 해봅시다. 위로 볼록하니까 이 창 계수가 뭐야? A가 음수지. 맞아, 맞아.
음수.
맞습니다.
Y절편이 여기 있네. 맞아, 맞아. Y 양수야, 음수야? 영보다 위에서 양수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인데 C, 마이너스 C가 뭐야?
양수요.
양수다 이 말이니까 C는 음수입니다. 이렇게 알겠어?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지?
네.
B.
B. 근데 일 차항 계수가 뭐야? B가 아니고 뭐로 돼 있어?
마이너스 B.
그러면 무슨 뜻이야? 우리가 여기서 같다란 말이 누가 누가 같단 말이야?
A랑 B랑.
이 차항하고 일 차항이 계수가 같다는 뜻이잖아.
네.
네.
그래서 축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A랑 B랑 부호가 달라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그렇게 외우면 안 되잖아. 같고 다, 다르지, 다르지.
네.
그 말이 무슨 말이야? 이 차항 계수 A하고 일 차항 계수 여기 마이너스 B잖아.
네.
A와 마이너스 B의 부호가
다르.
같다.
<coughs> 그러니까 <coughs> B의 가면 A하고 마이너스 B의 부호가 다르고 해서 A하고 B는 부호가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다.
그래서 A가 음수니까 B도 뭐다?
음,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서 실수를 하면 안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A, B, C 의미가 이 차항, 일 차항, 상수항을 나타낸 거니까 여기서는 일 차항 계수가 B가 아니고 뭐?
네.
마이너스 B니까 같다는, 다르다 의미는 뭐야? A하고 뭐가 다르다? B가 아니고 뭐? 여기서는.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B.
예, 그걸 헷갈리면 안 된다.
다르다.
말이야. 여러분 처음 할 때는 거의 다 실수합니다. 오케이?
네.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 다시 이제 끝났고 확인했고, 아, 이거 문제 가지고 풀어줄게. 문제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이제
자, 넘어가세요. 바로 문제 풀어봅시다.
그래서
자, 요 앞에 있는 특강이라고 되어 있는 건 뭐예요? 요거는 중학교 개념을 확인하는 학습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요거는 우리가 이 저자가 이 차함수는 기본 개념을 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확인하는 문제를 넣어놨다.
네.
그 첫 번째 문제는 중학교 시험에 나오면 애들이 많이 틀립니다.
중학교 기억나.
첫 번째 문제를. 왜냐하면 여러분 문제를 한번 읽어봐. 거기. 자, 이 이차함수의 꼭, 꼭지점 좌표가 뭐라 그랬어?
사 마이너스 칠.
그럼 뭔 생각이 들어? 꼭 좌표를 줬으니까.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사 마이너스 칠이다.
위로 볼록인데.
위로 볼록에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 궁금하잖아요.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대입?
대입이 생각나죠, 일반적으로.
네.
그래서 이 문제가 의미가 있다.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차이점이 있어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주목해봐. 일차함수가 y는 뭐, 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게 이 그래프가 이 삼을 지납니다. 뭐가, 뭐가 생각나?
대입.
이 강연
그냥 대입이잖아, 그냥. 맞아, 맞아.
네.
맞습니다.
일차 함수 그래프의 어떤 점들은, 점들은 특정, 특별한 점이 별로 없지? 별로 없다가 없잖아.
네.
그럼 대입이잖아.
네. 네.
저 무슨 말이야? 이놈은 이 방정식이 뭐다? 해다 이 말이잖아.
네.
해를 주니까 대입이잖아.
네.
근데 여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네.
문자가 두 개여서
이거에, 이게 무슨 좌표를 준 거야? 무슨 좌표야?
꼭지점.
그냥 점을 준 거야. 이 그래프가 그게 뭐야? 사 마이너스 칠을 지납니다 하면 대입이지. 맞아, 맞아.
네.
이 점을 지납니다 하면 대입이야. 근데 지나는 정도가 아니고 뭐라 그랬어?
꼭지점.
꼭지점 좌표는 대입하면 안 됩니다. 꼭지점은 중요한 점이잖아.
네.
일반적인 점 몇 개의 역할을 해요?
어,
두 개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입을 했다는 뜻은 무슨 뜻이야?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납니다라는 의미로밖에 해석이 안 되잖아.
미남입니다.
근데 이게는 지나는 정도가 아니고 뭐라 그랬어?
꼭지점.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나? 꼭지점 좌표를 준 거니까 y제곱을 고쳐야 되겠지.
네.
맞아, 맞아.
네.
고쳐서 x좌표가 얼마? y좌표가 얼마?
근데 그 만나는 거랑 꼭지점 오는 거랑 뭔
마이너스 칠,
어?
차이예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이 점에 자, 예를 들어서 어, 이 창에서 음수니까
약간 중점.
이 점을 준 거잖아, 꼭지점 좌표.
네.
그럼 이 점 준 거하고 차이가 전혀 다르잖아. 그럼 얘는 그냥 지나는 거잖아.
예.
그럼 대입밖에 없잖아.
네.
그리고 꼭지점은 지나기도 하지만은 그냥 요 점하고 이 점은 전혀 의미가 다르잖아.
다르죠.
그죠? 꼭지점 일반적인 점은 몇 개의 칼라야? 두 개의 칼라. 그래서 대입했다 그래서 그냥 지난다라고 풀었기 때문에 답이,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있다. 어? 있는 거 아니에요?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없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꼭지점이라고 그랬잖아.
아, 꼭지점.
그냥 대입하면 뭐야? 지난다 그랬지. 그게 꼭지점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다.
다, 다,
없기 때문에 잘못했어. 그럼 완전으로 고치든지 아니면 잘 봐. 고쳐도 되고 아니면 뭐야? 이차함수가 뭐라고 돼 있어?
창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면서 꼭지점 좌표가 뭐인 이차함수야? 사 콤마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그러면 끝났잖아. 아, 얘는 바로 이렇게 하면 되네. x 뭐야? 꼭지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거잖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얘를 고치는 것보다 얘 고쳐서 전개하는 게 더 쉬워 안 쉬워?
쉬워요.
이렇게 풀면 끝이잖아.
맞습니다.
이렇게 풀으라고 낸 문제야. 이걸 알고 있나 이 말이야.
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네.
네.
그럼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이에 x제곱
아, 아이고, 아이고.
이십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구야?
아이고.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얘가 얼마야? 얘들이 a는 얼마? 사이가 a는 사.
N은 사.
그래서 사십은 사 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십육, 사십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가 얼마? 이항하면은 b제곱 플러스 얼마? 육 비지.
네.
얼마 이거? 구야?
네.
플러스 구. 그래서 딱 한 개 나오네, 한 개.
오.
완전 충분히니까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대입하면 답이 안, 못 구합니다. 답이 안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차함수에 꼭 제가 그냥 대입, 단순 대입하면 틀립니다. 답을 못 구합니다.
와우.
다음.
아, 아, 아.
자, 이 번. 복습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복습을 좀 하자.
네.
자, 축의 방정식이 뭐라 그랬어? 축.
X는
그 다음에 두 점 하고 또
만, Y축과 만나는 점 좌표.
자, 이렇게 되는 이차함수 뭐 보라 했어?
이차함수.
만나는 y축과 만나 y 잘, y 절편 구하라 이 말이지.
네.
네.
그럼 결국 뭐야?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거 이차함수 식 구하기 이 말이야.
네.
네.
축 줬죠.
연립방정식?
그런데 얘가 어떤 점이야? 얘를 방 풀어도 되고 x절편이면은 참고로 축은 뭐 x절편은 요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X절편.
예를 들어서 뭐 알려보라고 이런 모르, 모르겠는데 어 여기 이렇게 알려보라 해서 치자. 얘 한 개 어디서 치자.
네.
축이 어디 있어?
이거잖아.
네.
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차함수 그림에 중요한 게 뭐야? 축의 대칭이지.
네.
네.
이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x절편 한 개가 얼마야? 마이너스니까 얘보다 작아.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잖아.
네.
네.
그럼 얘도 알 수가 있어, 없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럼 요 차이가 얼마야? 이잖아.
네.
네.
요 이니까 얼마? 그래서 축하고 x가 한 개를 주면 뭐야? 나머지 한 개도 알 수가?
있다.
나,
그러면 축을 몇 개 알았어? X, X, 아, x절편을 몇 개 알았어?
두 개.
개,
그럼 아까 x절편은 뭐야? 이 차 방정식 y 영을 집어넣은 이 차 방정식의 해가 x절편이잖아.
네.
네.
그러면 거꾸로 하면 되잖아. 해가 마이너스 일하고 삼을 갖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면 돼, 안 돼?
돼요.
근데 이 차 함수는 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니까 문자로 써야 되겠다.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이 차 함수는 y는 a 몰라 가로하고 이걸 주고 이 차 방정식 뭐야?
일
x, x 마이너스 이렇게.
더하기 일 삼.
알겠습니까?
네.
그럼 a만 알면 돼, 안 돼?
돼요.
됩니다.
요거 대입하면 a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는 a의 사 제곱이면 오, 일이네, 일.
네.
사의 삼 배 일이죠. 그래서 a는 얼마? 오에이가 오 마이너스 오, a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x, y 절편 얼마? 계산하면 y 절편, 상수하면 y 절편 얼마? Y축과 만나는 점에 y 절편 얼마? 삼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선생님은 잘하니까 이렇게 했겠지.
네.
괜히 뭔가 아는 척 하려고 이렇게 되고, 아니면 그냥
네요.
뭐야?
연립방정식?
두가 두 번째 방법. 나는 이렇게 일반형으로 놓고 풀 수도 있다, 없다.
있습니다.
근데 문자 세 개짜리나 이러면 못 풀지. 맞아, 안 맞아?
네.
네.
그러면은 뭔가가 문자 두 개 다 해야 되는데, 축을 주면은 에이비의 관계가 나와, 안 나와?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b, 이게 공식 외우라 했잖아.
아닙니다.
이게 축의 방식이라고. 이게 얼마라고?
일,
일. 그래서 뭐야? b가 얼마? 곱하면 맞나?
네.
네.
여러분이 저 속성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요, 요 과정을 좀 다시 또 설명해 줘. 그러면 이 식이 뭐 되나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B 대신에 A로 바꿀 수가 있어, 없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자가 몇 개야?
두, 두 개.
두 개니까 이거 두 개 집어넣어서 A, B, 에이씨 연립방식 풀어도 돼, 안 돼?
돼요.
됩니다.
그게 첫 번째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축을 줬네. 그럼 나는 표준형으로 만들 수가 있다. 축이 뭐야? 일이니까 y, 꼭지점 x가 일이지, 그지?
네.
이차계수 알아, 몰라?
몰라요. A.
A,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y, 뭐, 뭐, b 이렇게 해서 풀어도 돼, 안 돼?
돼요.
이러면 오히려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
오,
그러면 문자 A, B 모르는데 두 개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요.
대입하면 식 두 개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집니다.
연립방식 풀면 돼, 안 돼?
돼요.
됩니다.
어떻게 해서 상관이
없다.
없다.
할 줄 알면 된다. 그래서 요거는 뭡니까? 이차함수 식을 구하는 거야. 그 다음 나왔네. 삼 번. 뭐 따지는 거?
왜? 여러분 제일 어려운 게 함수야. 여러분 나중에 이 학기 가면 함수 하면은 머리 아픕니다. 어? 함수하면 머리 아픕니다.
네.
근데 선생님이 딱 봤을 때 일 학기 시험을 잘 보려면은 나머지 정리 항등식을 잘해. 항등식과 나머지 그 부분의 어려운 문제를 내가 얼마만큼 풀 수 있나가 가끔 복수수 어려운 문제 나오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는 뭘 잘해야 되냐면은 기말고사는 부등식도 좀 알아야 되지만은 기말고사는 그 경우의 수, 순열조합 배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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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학년 때.
C랑 P.
어. 거기서 어려운 문제를 얼마만큼 내가 잘 푸냐가 여러분 시험 그 결정. 그 다음에 부등식. 부등식 좀 까탈스러운 문제 나와.
네. 네.
그러니까 좀 알고, 뭐 여러분 지금 기본만 하는 거지만 그래도 좀 크게 그림을 알고 하면은. 자, 삼 번 봐. 나왔네, 드디어.
삼 번.
어? 여기는 뭘 줬어?
마이너스 일이랑 이요.
뭘 준 거야, 그러니까? 이거. X절편 두 개를, 근데
줬어요.
좋습니다.
이놈의 식이 뭐라고?
이놈의 시기.
이게 중학교 시험에도 많이 나온다, 이거.
네.
그때 다음 중 옳은 거 틀린 거 골라라, 이거. 자, 첫 번째. 이 그래프 개형만 보고 뭐야?
네, 좋습니다.
에이비씨의 부호를 따져서 푸는 방법 해줄게.
아,
자, A 뭐야? 위로 볼록하니까 A는 이차함수 A는 맞아.
음수.
네.
뭐 이걸 하지 말고. 두 번째 Y절편 뭐야? 양수지.
네.
C인데 C가 축이 어디에 있어?
B가 죽이
같다 다르다. 같다 같고 다르, 다르다. 그 말은 이차함수하고 일차함수 부호가 다르다.
B는 양수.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단순하게 푸는 방법.
그게 가장 쉽지 않아요?
절편 두 개를 아무것도 안 주면은 이렇게 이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뭘 줬어?
절편 두 개.
X 절편 두 개 주면은 이렇게 말고 다르게 또 풀 수 있는 경우도 있다. 다 설명해 줄 테니까 들어봐.
네.
자, 그럼 첫 번째 뭐라 그랬어? A 곱하기 B가 음수라 그랬어. 맞아. A, B가 부호가 다르, 다르지?
네.
네.
맞습니다. 이 번. 비씨는 양수래. 맞나? 비씨 같아?
맞아요.
네.
맞네. 지금 뭐 구하라 했어? 옳지 않은 거 구하라 했네. 삼 번. 어, 뭐라고 됐습니까?
이거는 그냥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야.
어?
어, 양수 두 개, 음수 한 개지.
네.
합하면 부호를 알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선생님, 양수 두 개 있으면 양수 아닙니까? No, 그죠? 음수의 절대가 엄청 크면 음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억나나? 이 에이비씨 가지고 모르잖아. 그럼 뭐 따져라?
바로 함수값을 줬어, 안 줬어?
줬어요.
좋습니다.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영, x가 얼마일 때?
이 대
이일 때도 영이죠. 그거 이용해서 푸세요, 이 말이에요. 이거 가지고는 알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 그걸 알아야 돼. 그러면 함수값은 뭐야? x에 뭘 집어넣어서 이 값, 나오는 y 값을 따져라, 이 말이지.
네.
그러면 이 식을 딱 봤을 때 요거 보면은 뭐가 생각나? x 뭐 집어넣으면 돼?
일.
X
일이야. 그럼 기준이 뭐야? 일단은 여기 x 아무리 집어넣어도 바뀌지 않는 게 누구야? c는 안 바뀌잖아.
A
네.
그걸 확인하면 돼. c는 딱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습니다.
그때 b의 개수가 얼마야?
B에
일이잖아, 일. 그게 x에 일 집어넣은 거야.
네.
맞잖아. 그대로잖아. 그럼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이게 b 되잖아. 맞아, 맞아.
네.
아, b의 개수 일, 일 집어넣은 거구나. 그래서 x가 일일 때 y 값이니까 일이 어디 있어? 일이. 일이 어디쯤에 있어? 일은. 영하고 이 사이 여기 있지. 여기 그래프가 요렇게 돼 있으니까 뭐야?
네.
다 양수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맞지? 그래서 얘는, 아, 어딘가, 아, 이거 일, 이거 일 아니지? 아, 점이지. 그죠? 요즘도 어딘가 한, 한가운데 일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때 y가 뭔지 몰라도 뭐야?
네.
양수란 것을 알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거기 뭐라고 돼 있어? 돼 있죠, 양수라고. 사 번 봐, 사 번. 뭡니까? 쉽게 내는. 뭐, 이, 이거는 고등학교 때니까. 이건 또 뭐야? 방금 했잖아. C 그대로지.
네.
네.
B 개수가 얼마야?
이요.
아, X에 이 집어넣은 거야. 선생님 만약에 다르면 어떻게 합니까? 다르면 몰라. 맞잖아. 알 수가 없는데.
네.
그래서 뭐야? 아, 이거 딱 보는 순간에 뭐야? B의 개수 이 집어넣으면 나와, 안 나와?
다 돼요. 네.
X가 이일 때 Y 값이지.
네.
여기 X 이일 때 Y 값 얼마라고 돼 있어?
영.
영이잖아, 영.
네.
그 영. 맞아, 틀려.
네.
일, 어, 맞아요.
오 번. 뭡니까? 아! 나왔네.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얼마?
사 씨.
이거 보지. 여기서 잘 봐. 내가 좋아하는 게 이거야. 이제 어렵게 되면 이거야. 요거는 C가 아니고 뭐로 돼 있어?
사 씨.
근데 얘는 뭐가 나와 있는데 여기까지 비교는 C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면 C를 만들면 돼.
나눠요.
양변에 사를 곱해요.
얘 양변이 없잖아. 등식이 아니니까. 사를 묶어. 사를 묶어내야지. 등식이 아니니까.
네.
저, 저기서 하, 하면 안 돼요?
뭐?
저기서 x를 일로 대입하고 양변 사 곱하면 안 돼요?
안 맞잖아.
아, 네.
이거 이로 이 C로 맞추면 되잖아. 이 안에 부호, 왜는 양수니까 이 안에 부호만 맞추면 되잖아.
네.
네.
그래서 사 묶어내면 얼마야? 사분의 사를 묶어냈다는 것은 뭐야?
사분의 이,
사분의 A
여기서 사분의 일이라고 곱하면 되잖아. 사분의 일 에이. 사 나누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A, B.
이분의
C.
맞아, 맞아. 그러면 B의 계수 이때 C 됐어, 안 됐어? 이때 B 계수가 얼마야?
네. 음수요.
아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얘는 누구의 함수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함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 제곱하면 사분의 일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아, 얘는 요, 요, 요게 X가 얼마일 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Y가 영이야. 그럼 얘는 양수니까 관계없잖아, 그지?
네.
그래서 A, 마이너스 이분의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잖아. 맞아, 맞아.
네.
뭔지 몰라도 뭐야? Y, 그, Y 그래프하고 Y 뭐야? 답이 양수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얘가 양수니까 이 전체의 부호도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게 뭐라고 했어? 음수라고 됐으니까 맞다, 틀렸다. 틀렸다. 그런데 더 쉬운 방법은 있어요.
더 방법이 있어요.
자, 언제, 언제, 뭘 두, 뭘 두 개 줬어?
X 절편.
절편 두 개 주면은 더 쉽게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이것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네.
아니, 절편 두 개 줬으면 이 이차함수식을 정할 수가 있어, 없어?
있습니다.
뭐야, 마이너스 일하고 이니까 뭐, x. 맞아, 맞아. 그래서 전개하면은 뭐야?
맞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잖아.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아니, 이거 아니고.
네.
맞나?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럼 b가 얼마야? c는 얼마야? 알겠나? 이걸 이용해서 풀면 됩니다. 뭐 이렇게 쉬우니까 이걸, 이걸 해서 풀면 치자. 내가 잘 몰라가지고. 그러면 뭐야? 이 식은 다 A로 고쳐줬잖아. A 사 에이. B가 얼마? 마이너스니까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에이. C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래서 얼마? 영이잖아. 영. 맞죠? 안 맞죠? 맞죠?
맞습니다.
얘도. 자, 얼마야 계산하면? A, B에 마이너스 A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 에이. 맞아?
네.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야? 팔 에이. 그럼 얼마야 총? 맞아?
네.
A 부호가 뭐야? 음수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오의 부호는 양수 끝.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 절편 두 개 줬잖아.
네.
알겠습니다. 네, 기본 개념 됐죠? 그러면은 쉬었다가 본격적으로 위치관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